독일 자동차 업체 폭스바겐이 중국에서 처음으로 내연 기관차 공장을 폐쇄합니다. 독일 경제지 한델스블라트에 따르면 폭스바겐은 중국 장쑤성 난징의 내연차 조립 공장을 폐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공장은 폭스바겐이 상하이 자동차와 손잡고 운영해온 합작 공장으로 그동안 내연기관차 생산 기지 역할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내연차 수요가 급감하면서 공장 가동률이 떨어졌고 결국 철수를 결정한 것입니다. 공장이 위치한 난징 장닝 경제기술개발구는 인구 밀도가 높고 전기차 전환을 위한 개조나 확장도 어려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폭스바겐은 부지를 당국에 반환하고 잔여 생산시설은 약 70km에서 떨어진 이정으로 옮길 계획입니다. 1984년 SAIC와 현지 합작을 시작한 폭스바겐이 중국 내 공장을 자발적으로 폐쇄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앞서 지난해엔 위구르족 강제 노동 논란이 제기된 신장 지역 공장에서 철수했지만 해당 공장은 다른 국영기업에 매각한 바 있습니다. 폭스바겐은 전기차 경쟁력에서 중국 토종 브랜드인 BYD 등에 밀리며 판매 부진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에도 중국 판매량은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2.3% 감소했습니다. 또한 폭스바겐은 독일 본사에서도 대대적인 구조 조정을 예고하며 2030년까지 3만 5천 개의 일자리를 줄일 방침입니다. 전통의 강자 폭스바겐이 세계 최대 자동차 시장인 중국에서 마주한 현실, 전동화 전환의 속도와 방향이 향후 생존의 열쇠가 되고 있습니다.